중국 동포는 역시 역대 어느 정부이냐에 따라서 그 정책이 변화해야 됐고, 그거에 따라서 재한 중국동포 사회가 많은 변화를 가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정부이냐에 따라서 이 정부 동포들의 좀 그 시기가 좀 바뀌고 있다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그 2000 노태우, 그 김대중, 김영삼 대통령께는 초창기라고 보고, 그 다음에 이제는 노무현, 또 그 김대중, 노무현 이때까지는 제가 이제 뭐 격변기라고 봐요. 여러 정책이 불법 체류에서 합법화되는 그런 과정, 방문 취업 체류 자격 되는 과정. 그 다음에 이제는 그 이명박, 박근혜 대통령 때는 한중 교류가 아주 활발할 때였잖아요. 그때는 동포사회가 상당히 성장기였다. 이렇게 보고, 또 이제는 2020년대 들어서는 또 이제 한중 관계가 상당히 좀 어려워지면서 동포들이 여러 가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도전을 받고 있는 그런 시기다. 그래서 이 정책과 국민 인식과 이런 거에 의해서 이 동포 사회의 흐름을 좀 분석해 보는 것도 좀 필요하다 하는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어쨌든 그 60대 이상 고령화 사회 문제 얘기했는데, 물론 이제는 새로 동포 자녀들이 와가지고 초청해서 들어온 노인들도 있지만은 코리안 드림 1세들이 많아요. 이게 코리안 드림 1세들 한중수교가 되자마자 90년대, 2000년대 초 들어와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고령화로 진입하는 사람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고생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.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요. 이런 코리안 드림 1세라는 시각. 그런 다음에 2010년대 이후에 들어왔던 이 코리안 드림 1세들의 자녀들, 제가 볼 때는 이제 30, 40대 이제 코리안 드림 2세라고 보거든요. 근데 바로 이 30, 40대들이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, 이 한국에 지금 한중수교 30년, 뭐 한 30년 지났지만 동포 단체라고 할 수 있는 단체가 제대로 안 돼 있다. 그래서 동포 단체가 어떻게 흐름이 되어 있는지도 좀 파악을 해보는 게 필요하고, 왜 이 동포 단체들이 제대로 자리매김을 못하는지 그 원인 분석을 하는 게 상당히 필요하다. 그래요. 왜냐면 나중에 지원을 하더라도 단체를 통해서 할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지원을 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고 동포사회를 오히려 분열시킬 수가 있다. 그래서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. 뭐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 네, 뭐 제가 일단은 그런 부분을 좀 더 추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. 네.